5월 19일 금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디도서 1장 10절 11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을 가르쳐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리는도다. 아멘.
오늘 말씀은 경고합니다. 입을 틀어 막아라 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누구의 입을 틀어 막습니까? 할례파, 위선적인 할례파의 입을 막아라. 위선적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 할례파는 무엇이 문제입니까? 말과 행동이 다르다는 거죠. 자기들이 믿는다고 주장하는 것과 자기들의 삶의 모습이 다르다는 것, 그것이 문제입니다. 그것들 때문에, 그들의 가르침 때문에 가정이 흔들리는 가정들이 많이 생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입을 틀어 막아라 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나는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데 그 믿음에 대하여서 깊은 묵상과 생각과 그 믿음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오늘 불타는 금요일이라고 하면서 어떻게 놀러 갈까, 어떻게 놀까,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막 설레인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야, 나는 어떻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을까? 특별히 믿음을 따르는 삶을 살 수 있을까? 한번 가슴 벅차게 생각해 보시고 고민해 보시고 그래, 이러한 삶이다 라고 생각하시며 결정하시고 그렇게 살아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믿음을 따른다 라는 것, 믿음을 갖는다 라는 것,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다는 것을 믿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나를 용서하셨다는 것을 믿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나에게 사랑을 베푸시고 구원을 베푸셨다라는 것을 믿는 것이라고 지난 주일에도 우리가 생각해 보지 않았습니까? 예, 바로 그겁니다. 내가 그걸 믿고 따라가기 때문에 내 삶에선 사랑이 나타나야 됩니다. 내 삶에선 용서가 나타나야 됩니다. 내 삶에선 누군가를 불쌍히 여기며 구원해 줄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향하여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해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해라 가르치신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라, 모든 족속으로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라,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구원을 믿는 그 믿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돌아보며 불쌍히 여기기도 하고 사랑하고 섬기고 용서하고 화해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금요일 다른 사람들을 섬기느라 와, 벌써 퇴근 시간 됐네. 다른 사람들을 섬기느라 와, 벌써 해가 저물었네. 시간이 후딱 훌쩍 간 것을 볼 수 있는 오늘의 삶이 되시길, 감격스럽고 복된 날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위선적인 할례파 그들의 입을 막으라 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나는 위선적이지 않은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믿는다고 하는 예수님과 내 삶은 얼마나 관계가 있는가? 내 믿음과 삶이 일치하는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이 구원과 용서와 또 사랑, 이 모든 것을 내가 받았다라는 것을 믿는 것인데 내 삶 속에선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며 사랑해주고 용서해주고 화목하게 지내며 그러한 것들이 있는가 돌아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젠 더 많이 사랑하며 더 많이 섬기며 더 많이 용서하며 더 많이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저들과 화목하게 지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며 성령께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는 것 때문에 감격스러운 하루, 감격스러운 날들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누구도 말씀 앞에서 예외가 없음을 인정하고 기억하며 순종하고 정직한 말과 행동을 하며 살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멋지게 승리하시는 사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